나 위에 십자가에서 깨뜨리신 사랑, 오늘도 그 사랑 안에 나 거합니다. 주님의 생명 내 안에 있고 주님의 사랑 날 강권하니 나 오늘도 주께 내 삶을 깨뜨립니다. 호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주 머리 위에 붓습니다. 내 모든 삶과 생명을 주님 얻으소서. 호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주 머리 위에 붓습니다. 주님께라면 아깝지 않습니다. 날 위해 십자가에서 깨뜨리신 사랑, 오늘도 그 사랑 안에 나 거합니다. 주님의 생명 내 안에 있고
점점 타락하면서 지쳐가는 저를 발견하게 됐어요. 그래서 고등부 기도 모임은 나오는데 제 신앙생활이랑 제 마음은 예수님께 가 있는 게 아니라 정말 정말 세상으로만 가 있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근데 성에 가기 전까지만 해도 솔직히 은혜 받게 해달라고 기도는 하는데 뭐 별거 있겠어 이러면서 갔는데 점점 말씀을 들으면서 담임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하셨거든요. 스마트폰을 지적을 하시면서 그것 때문에 왜 너네 인생을 그렇게 망치느냐 이 말씀을 하셨을 때 정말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저는 스마트폰 때문에 솔직히 그것 때문에 많이 싸웠거든요. 그 말씀에 은혜 받아서 정말 회개하고 은사도 받고 돌아왔습니다.
제가 원래 성회를 되게 싫어해 오는 걸, 근데 하나님의 은혜로 진짜 기도해가지고 사모함으로 이렇게 성회 오게 됐는데, 하나님이 또 찬양하는 자로 세워주셔서 그 은혜 감사함으로 기도하고 그 사모함으로 <laughs> 말씀을 들었는데, 은사 집회 날 제가 약간 강단에서 계단에 앉는 걸 진짜 좀 별로 안 좋아해요. 불편해서. 근데 거기 앉은 거예요.
일부러 앉은 게 아니라 또 거기 앉혀가지고, 그래서 별것도 아닌데 혈기가 확 나서 갑자기 말씀 듣기도 싫어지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냥 귀를 닫아버렸는데 갑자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내가 은혜 받으러 왔는데, 주님 만나러 왔는데 학교 기도모임 그것도 있고 영혼구령도 있고 내가 꼭 천국 가려고 받은 은혜 지켜서 복음전도 하러 왔는데 왜 마귀한테 속아서 이 열기 때문에 왜 은혜를 사모하지 않는 건지 갑자기 깨닫게 됐고, 다시 사모함으로 주님 만나야겠다고, 지금 나에게 필요한 은사를 달라고 기도했어요. 말씀도 듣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믿음 없는 나에게 믿음의 은사를 주셨습니다.
정말로 성회 끝나고 나서 기도랑 공부랑 신앙생활만 하기로 했어요. 왜냐면 스마트폰도 끊기로 했는데 정말 스마트폰이 있으면 정말 시간 낭비를 하게 될 수밖에 없는 저를 발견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스마트폰도 끊기로 하고, 그래서 카톡만 하고 있고, 그래서 매일매일 기도 적어도 정말 적어도 1시간이라도 하기로 결심하고 신앙생활 열심히 하기로 다짐했습니다.
다음에 오면 더 사모함으로 와서 안 믿는 친구들 다 전도하고 싶어요. 그리고 저를 찬양하는 자로 세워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제가 더욱더 주님 사랑하는 자 되어 복음을 위해 싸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정결함으로 주님을 기다립니다. 사랑은 완전해지고 온전함으로 주 뵙는 그날, 정결함으로 주님을 기다립니다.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